세상에는 우리가 아는 규칙이 통하지 않는 또 다른 금융의 세계가 있습니다. 일반 펀드의 십 배에 달하는 수수료를 내고 시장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성과를 거두는 일이 흔한 곳. 투명성은 거의 존재하지 않으며 한번 돈을 넣으면 몇 년간 뺄 수도 없는 곳. 상식적으로는 누구도 선택하지 않을 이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매년 수조 달러의 돈이 블랙홀처럼 이곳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바로 세계 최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그들은 기꺼이 이 불합리한 규칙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더 많은 돈을 맡기려 줄을 섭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명석한 두뇌들이 모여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거대한 부가 재편되는 곳. 위험과 탐욕, 그리고 비밀이 뒤섞인 거대한 무대. 지금부터 평범한 우리는 평생 마주할 일 없는 그들만의 세계, 헤지펀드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진짜 금융의 뒷면이 지금 펼쳐집니다. 놀랍게도 이 금융계의 최상위 포식자, 헤지펀드의 시작은 상당히 합리적이고 온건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엘프리드 윈슬로우 존스라는 인물이 처음 고안한 개념이었죠. 특이하게도 그는 월스트리트 출신의 금융인이 아니라 사회의 구조를 연구하던 사회학자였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앞으로 오를 것 같은 기업의 주식은 사들이고 롱, 동시에 떨어질 것 같은 기업의 주식은 빌려서 파는 숏, 공매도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었죠. 시장 전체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그 방향에 상관없이 손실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겠다는 발상이었습니다. 마치 비가 올 것에 대비해 우산을, 햇볕이 쨍할 것에 대비해 선크림을 동시에 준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날씨에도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 바로 울타리를 친다, 보호한다는 의미의 헤지, 헤지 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이 현명했던 전략이 전혀 다른 모습의 괴물로 변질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위험을 분산하려던 본래의 목적은 사라지고 이제는 국가 경제마저 뒤흔드는 극단적인 고위험 투자를 추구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오직 선택받은 극소수만이 참여할 수 있는 철저히 폐쇄적인 비밀 클럽으로 말이죠. 이 변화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미국 금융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은 끝없는 번영을 누리던 광란의 이십 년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동차와 라디오가 대중화되고 평범한 사람들조차 주식 투자에 뛰어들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환상에 사로잡혔습니다. 사람들은 빚을 내서 주식을 샀고 시장은 현실 경제와는 아무 상관없이 끝없이 부풀어 올랐습니다. 당시에는 내부자 정보를 이용해 거래하는 것도, 유령 회사를 만들어 투자금을 모으는 것도, 주가를 마음대로 조작하는 것도 모두 합법이었습니다. 시장은 사실상 거대한 도박장이었죠. 하지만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모든 거품이 터져버렸습니다. 검은 목요일로 시작된 대폭락은 현대 역사상 최악의 경제위기, 대공황을 불러왔습니다. 주식 가치의 구십 퍼센트가 허공으로 사라졌고 평생 모은 재산을 하루아침에 잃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끔찍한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미국 의회는 강력한 칼을 빼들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를 설립하고 모든 기업이 재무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강제했습니다. 모든 투자자가 공평한 정보 위에서 공정한 규칙 아래 경쟁하는 시장. 바로 투명성과 공정성이라는 두 가지 원칙이 확립된 순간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경쟁하는 투명한 시장에서 어떻게 남들보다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곳에서 싸우면 되는 것입니다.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없는 특별한 도구를 사용하는 것. 바로 이 지점에서 헤지펀드가 다시 등장합니다. 헤지펀드는 법적으로 공모펀드가 아닌 사모펀드, 즉 비공개 투자 파트너십 형태를 띱니다. 이들은 일반 대중에게 투자를 받지 않습니다. 오직 공인 투자자, accredited investor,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참여할 수 있죠. 법적으로 당신은 이미 부자이기 때문에 큰 돈을 잃어도 감당할 수 있으니 국가가 굳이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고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헤지펀드가 증권거래위원회의 감시와 규제를 합법적으로 우회하는 방법입니다. 기술적으로 이들은 펀드가 아니라 그저 돈 많은 사람들의 사적인 모임일 뿐이니까요.
공개시장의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치외법권 지대가 탄생한 것입니다. 헤지펀드가 그들만의 세계를 유지하는 가장 핵심적인 무기는 바로 이와 이십의 규칙이라 불리는 악명 높은 수수료 구조입니다. 월스트리트의 수많은 억만장자를 탄생시킨 이 모델은 투자자에게는 지극히 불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운용자산의 이 퍼센트를 성과와 상관없이 매년 떼어가는 관리 수수료를 의미합니다. 일조 원을 굴리는 펀드라면 수익을 내든 손실을 보든 매니저는 매년 이백억 원을 꼬박꼬박 챙기는 것이죠. 이십은 수익이 났을 경우 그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성과 수수료입니다. 펀드가 천억 원의 수익을 냈다면 매니저는 그중 이백억 원을 추가로 가져갑니다. 이 구조의 무서운 점은 이것입니다. 투자자는 모든 위험을 짊어집니다. 펀드가 손실을 보면 그건 온전히 투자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수익이 나면 그 이익은 나눠 가져야 하죠. 사실상 성공하면 내 몫, 실패하면 내 탓인 셈입니다. 이것은 정교하게 설계된 게임입니다. 마치 카지노와 같죠. 손님은 돈을 딸 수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규칙을 만든 카지노는 장기적으로 절대 지지 않습니다. 헤지펀드라는 게임에서 투자자는 손님이고 펀드 매니저는 카지노, 즉 하우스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하우스는 거의 항상 이깁니다. 이처럼 국가의 규제를 벗어나 막대한 자본과 정보력을 무기로 움직이는 헤지펀드의 이야기는 우리 한국인에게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조지 소로스가 이끌던 퀀텀 펀드를 비롯한 글로벌 헤지펀드들은 태국을 시작으로 아시아 국가들의 통화 가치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한 국가의 경제가 무너지는 것에 베팅했고 그 결과 수많은 기업이 도산하고 가장들이 직장을 잃었으며 우리 사회 전체가 엄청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국가 경제란 그저 수익을 내기 위한 거대한 체스판에 불과했습니다. 헤지펀드는 단순히 주식을 사고 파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그들은 일본의 금리 변동, 중국의 부동산 시장 붕괴 가능성, 심지어 국가의 부도 위험 그 자체를 거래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일반 투자자에게는 금지된 시장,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역에서 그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움직이며 부를 쌓아 올립니다. 이들에게 국경은 의미가 없고 애국심 같은 감정은 사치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성과가 시장 평균보다 나은 것도 아니고 수수료는 터무니없이 비싸며 심지어 국가 경제를 위협하는 위험한 존재인데 도대체 왜 세계의 부자들은 여전히 헤지펀드에 막대한 돈을 맡기는 걸까요? 그 답은 단순히 수익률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접근성과 네트워크입니다. 초부유층에게 헤지펀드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최고급 사교 클럽이자 비밀 정보 조직과도 같습니다. 그곳에 투자한다는 것은 일반인은 결코 접근할 수 없는 독점적인 투자 기회와 정보를 얻는다는 의미입니다. 상장 전 유망 기업의 지분을 미리 샀거나 파산 직전 기업의 자산을 헐값에 인수하는 등의 기회는 오직 그들만의 리그에서만 공유됩니다. 또한 헤지펀드 투자자 모임에 참석하는 것은 전 세계의 억만장자, 기업 씨이오, 막강한 권력을 가진 정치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인맥을 쌓는 기회가 됩니다. 돈으로 돈을 버는 것을 넘어 돈으로 권력과 정보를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기꺼이 비싼 입장료를 내고 이 비밀스러운 클럽에 들어가려는 진짜 이유입니다. 헤지펀드는 본래 시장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현명한 발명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아이디어는 통제 불가능한 괴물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이 운영하던 롱텀 캐피털 매니지먼트, 엘티씨엠, 라는 헤지펀드는 단 몇 달 만에 사십팔억 달러를 날리며 파산 직전에 몰렸고 그 여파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뻔했습니다. 그들의 실패는 단순한 투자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과도한 빚, 레버리지, 과 규제의 공백이 만들어낸 시스템 전체를 위협하는 폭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폭풍 속에서 펀드 매니저들은 이와 이십의 규칙 덕분에 수백만 달러를 챙겨 떠났습니다. 이것이 헤지펀드의 진짜 모습입니다. 빛나는 수익의 세계가 아니라 패자를 집어삼키고 승자만 살아남는 엘리트들의 전쟁터. 보이지 않는 권력이 거래되는 비밀의 방. 그리고 그 방에서는 언제나 같은 질문이 메아리칩니다. 위험하고 불공정한 게임에서 진정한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